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보호력을 갖춘 하이온 카본 케이스를 만나보세요. 폴드7을 위한 완벽한 선택. 힌지까지 안전하게 보호하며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보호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 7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카본 쉴드 케이스와 액정 보호 필름 2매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26% 할인가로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폰을 보호하세요. 3위입니다. 갤럭시 Z 폴드6 아라미드 리얼카본 케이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폴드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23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Z폴드 시리즈를 위한 프리미엄 카본 케이스. 지금 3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79,000원 상당의 제품을 49,000원에 득템할 기회. 가볍고 튼튼한 카본 케이스로 소중한 폴드폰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1위입니다. 디앤제이 Z폴드 슬림 매트컬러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세련된 폴드7 카본 케이스를 17,400원에 득템할 기회. 슬림하고 매트한 디자인.